네, 저는 곧 의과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는 본과 4학년 이루리라고 합니다. 저에게 학생이라는 신분이 사라지기 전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학생으로서의 저의 스토리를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의료 선교 대회의 주제가 회복인 만큼 하나님께서 제 삶에 어떻게 역사하셔서 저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또 의료 선교사라는 꿈을 꾸게 하셨는지 간단하게 제 간증처럼 나누려고 합니다. 제 간증 내용이 여기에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공감하시기 어려울 내용일 수 있겠으나 제 이야기를 듣고 여기에 계신 분들, 특히 학생분들께 의료 선교에 대한 마음이 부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에 대해서 간단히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방글라데시 선교사 자녀이며 3남매 중 막내입니다. 제가 사진을 여러 개 준비했는데 잘 안 띄워지네요. <laughs> 네. 한국에서 유치원을 졸업하자마자 부모님을 따라 방글라데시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기독교 국제학교에서 중학교 1학년까지 공부하면서 방글라데시의 문화와 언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었습니다. 네, 중학교 이제 2학년 이후에 부모님의 권유로 이제 옆 나라 인도에 있는 헤브론스쿨이라는 기독교 기숙사 학교로 진학을 하게 되었고, 고등학교 때는 학교 찬양팀 리더로 섬길 수 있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의료선교사로 헌신을 했으며 한국에 와서 가톨릭 관동대 의과대학에 입학하여 현재까지 의료선교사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 방글라데시 시절의 사진이고요. 네, 네, 인도에서의 생활이고, 네, 잠깐 이렇게 찬양팀 리더로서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의료선교사로 헌신을 했으며 한국에 와서 가톨릭 관동대 의과대학에 입학하여 현재까지 의료선교사의 꿈을 키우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사춘기 시절로 돌아가서 방글라데시에서의 삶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부모님께서는 빈민촌에서 윙윙센터라는 어린이 방과후 교실을 운영하시면서 수백 명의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시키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부모님께서 이렇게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희생하며 가난한 아이들을 양육시키시는 모습이 존경스럽기도 했지만 사실 저는 크면서 원망스러운 마음이 훨씬 더 컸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 오른쪽 위에 사진처럼 방글라데시 수도인 다카에서도 매우 더럽고 가난한 지역에서 살면서 사역을 하셨는데 사춘기를 겪고 있던 저는 그 당시 제가 살고 있던 이런 동네가 너무 더럽고 냄새나서 부끄럽고 쪽팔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환경에서 저도 같이 강제로 희생을 해야 했다는 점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또한 이제 무뚝뚝하시고 다소 엄격하셨던 부모님께서 현지 아이들에게는 선물을 많이 나눠주시고 또 사랑 표현을 아끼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수백 명의 아이들을 질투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한국에서 단기 선교팀이 자주 왔는데 그때마다 저는 제 방에 있던 물건들을 다 치우고 제 방을 비워줘야 했던 것도 사실 저에게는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기팀이 한국에서 선물을 한가득 사오시면 부모님께서는 저희 3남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들 게 아니고 다 센터 아이들 거야. 그리고 손님들에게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 저희가 아니었고 그 센터 아이들에 대한 자랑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나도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되고 싶은데 라는 마음으로 밤에 울면서 잠이 들었던 적도 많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님의 사랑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였고 또 부모님의 자랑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에게도 사랑받을 권리가 없다고 착각하며 고아와 같은 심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하나님이 제 아버지인 게 너무 싫어서 아버지라는 단어가 들어간 찬양을 정말 싫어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 부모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러웠고 절대 선교사가 되지 말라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꿈을 하나 꾸게 되었는데요. 평소에 현지 아이들에게 전혀 무관심했던 제가 한 현지인 아이의 손을 꾹 잡고 펑펑 울면서 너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이 널 사랑하시고 널 위해 돌아가셨어. 너 안 믿으면 너 지옥에 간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서툴게 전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처음에는 진리를 거부하더니 결국에는 같이 펑펑 울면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뒤에 지켜보셨던 아버지가 큰 감동의 미소를 지으면서 나의 딸아 참 고맙다. 내가 너로 인해 너무 기쁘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꿈에서 깨어나게 됐는데 그 아빠의 미소는 제가 그동안 본 아빠의 가장 큰 미소였습니다. 저는 그때 그 꿈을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 저 또한 부모님처럼 선교사가 되어서 주님이 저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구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면서 부모님에 대한 상처가 하나둘씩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의료 선교사라는 꿈이 구체화되어 한국에 와서 의대에 지원을 하였는데요. 서류 합격 후에 개인 면접 시간에 저는 면접관 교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장래에 꼭 의료 선교사가 되어서 가난한 나라에 아주 큰 병원을 지어서 평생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면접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우연히 대학병원 홈페이지를 열어봤는데 그때 그 면접관이 바로 저희 대학병원의 병원장님이셨습니다. 그 이후에 최종 합격 통지서를 받고 뒤돌아 생각해보니 이 모든 것 뒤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섭리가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의료선교사로 부르신 것을 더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겠어요? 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도 물론 어려운 점이 정말 많았습니다. 물론 한국어가 좀 많이 서툴고 의대 공부가 어려웠던 것도 있지만 신앙적인 부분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공부량이 많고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예배도 자주 빠지고 말씀 묵상도 좀 소홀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이 저를 많이 괴롭히고 정죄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갈등을 이제 의대생의 입장에서 저에게 멘토링을 해줄 수 있는 멘토가 제 주변에는 없었기에 더더욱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6년이 지났고 이제 지난 6년을 돌이켜보며 나처럼 바쁜 의대 공부를 하면서 신앙생활까지 잘하고 싶은 의대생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신앙생활을 이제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영적으로 격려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던 중에 문득 유튜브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영적으로 미성숙하고 부족하고 쑥스럽지만 지난달에 선교를 꿈꾸는 크리스찬 의대생으로서의 제 일상과 격려의 메시지를 나누는 채널을 하나 만들었고 어떻게 보면 저의 아주 자그마한 사역을 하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모든 게 좀 서툴고 부족하지만 이 채널을 통해서 공부에 지친 의대생들과 의료인들이 조금이나마 격려와 도전을 받고 또 제 자신이 또한 함께 성숙해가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또 한국에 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북한에 대한 마음도 부어주셔서 언젠간 남북한이 통일되어 제가 북한에서 의료선교를 할 기회가 생기기를 기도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선교사 자녀로서 살면서 배운 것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 정말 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헌신된 일꾼들을 통해서 그들이 주님의 품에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가 이 대회를 통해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콜링에 담대하게 응답하며 선교에 대한 마음을 함께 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